everybody is currently panicking about the bitcoin market, about the crypto market. what is happening at this current moment? well, one thing is going to be for certain. everybody is hesitating, but i'm not. i will be telling you exactly what i'm currently doing, what i'm seeing in the market, and what i expect next. need to talk about ethereum, about the etf flows, about this altcoin season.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요약 정리하기 전에 잠깐 제가 채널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바이비트 거래소 가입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평생 수수료 20% 할인 혜택이 제공되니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 요약해 볼게. 현재 하락 원인. 트럼프 러시아와 핵전쟁 준비 완료 발언 시장 불안 확대 금리 인하 지연 우려 주식 코인 시장 전반 급락 시장 분석 현재는 과도한 반응 이전에도 이런 조정 후 상승 반복 비트코인은 상승 추세선 이탈 다음 지지선은 110k 111k 역헤드앤숄더 및 이전 저항선 지지선 전환 예상 CME 갭도 방금 메꿔진 긍정적 강세 근거. 펀딩비 음수 상태 대부분 숏 포지션 유동성은 위쪽. 글로벌 유동성 흐름상도 상방 구조 유지 중. 이는 또 하나의 하이어로 상승 추세 가능성. 투자 전략. 이번 하락은 매수 기회. ETH는 장기 상승 추세선 리테스트 중. ETH BTC 비율도 견고. ETF 자금 유입 지속. 블랙라크는 ETH ETF에서 아웃플로우 없음 강한 신호. 결론. 현재는 공포 속 매수의 시간. 과거처럼 줌아웃해보면 모든 하락은 기회였음. 본인은 지금도 BTC, ETH, 알트코인 매수 중. BYBIT 거래소에서 무료 거래 포지션 및 보너스 제공 중. 지금이 바로 행동할 타이밍이다.